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 가뭄을 해결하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올여름 우리나라는 심각한 폭염과 가뭄에 처해 있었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농작물은 가뭄 때문에 말랐고 폭염으로 과일도 누렇게 익어버려서 농민들은 울상을 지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가뭄이 올 때가 있습니다. 가뭄으로 인해 영적인 빈곤이 오고 하는 일마다 문제를 일으켜 논밭이 갈라지듯이 인생살이가 메마를 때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엘리야 시대에 있었던 사건을 통해 왜 가뭄이 오는지, 그 가뭄을 해결하는 비결은 어디에 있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가뭄이 오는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의 진노일 때가 있습니다. 주전 구 세기경 북이스라엘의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은 아합왕이었는데 아합왕은 이세벨이라는 이방신을 섬기는 여인과 결혼함으로 결국은 북이스라엘로 하여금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 신앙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또 여자의 말을 듣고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여호와의 제단까지 헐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 임하게 되었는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기근이 심해 사람들이 굶어 죽고 짐승들도 죽어 비참한 환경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러자 그들도 신의 진노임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을 찾아가 말합니다. 참신을 섬겨야 하는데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지 바알이 참 하나님인지 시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과 이스라엘의 대표들을 갈멜산으로 다 모으고 여호와의 단과 바알의 단 위에 각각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서 각을 떠서 얹어놓고 기도해서 불로 응답하는 신을 참신으로 하기로 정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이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춤을 추고 뛰면서 바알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무리 고함을 쳐도 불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저녁이 되어 엘리야의 차례가 왔습니다. 엘리야는 사람들을 모이가, 모이게 한 후 가장 먼저 이스라엘의 무너진 제단을 먼저 수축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유일한 하나님이요, 이 백성으로 하여금 마음을 돌이켜 여호와를 섬기게 하는 줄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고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마른 하늘에 불이 제단에 떨어지더니 제단이 바싹 타버렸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고백한 내용 중에서 중요한 고백은 하나님께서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이 백성으로 하여금 마음을 돌이켜 여호와를 섬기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유일신 사상이 종교 다원주의자들에 의해서 욕을 먹고 있습니다. 왜 내가 믿는 신만 인정하느냐고 항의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른 신은 신일 뿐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갈멜산 사건은 우상숭배를 하던 북이스라엘의 엘리야라는 선지자를 통해 여호와의 이름이 승리하는 장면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뭄이 해결되는 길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인정하고 먼저 엘리야처럼 무너진 제단을 수축해야 합니다. 그것이 가뭄을 해결하는 비결입니다. 무너진 예배 제단을 수축해야 합니다. 무너진 제단을 수축한 뒤 기도하는 엘리야에게 들린 것은 빗소리였습니다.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큰 빗소리가 들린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믿음으로 영적 가뭄을 해결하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기 바랍니다. 말씀과 은혜의 단비로 영적 가뭄을 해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n the beauty in the shade.